정말 많은 부모님이 식사 지도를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아이가 한자리에 바르게 앉아서 흘리지 않고 남김없이 먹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즐겁게 먹는 것입니다. 밥 먹을 때마다 돌아다니거나 스마트폰을 보여줘야 먹는다면 밥 먹는 것이 재미없어서일 거예요. 먹는 것에 좀처럼 흥미가 없는 아이들도 있지요. 물론 기질적으로 예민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식사 시간이 놀이처럼 재미있다면 어떨까요? 아이들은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할 때 즐거움을 느낍니다. 이거 먹어야 돼가 아니라 호박전이랑 오이무침 중에 어떤 걸 먹을래? 이만큼 먹어야 돼 보다는 얼만큼 먹을지 네가 담아봐. 아마 아이가 고르고 담은 반찬은 잘 먹을 겁니다. 물론 부모님이 주는 양보다 적어서 배가 고플 수도 있지만 배고픔을 알아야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나도 잘 먹을 수 있어 라는 자신감과 함께 식사 시간이 즐거워지지 않을까요? 또 나는 잘 먹는 사람이야 라는 생각이 들면 자연스럽게 다른 반찬도 한번 먹어볼까 하는 용기도 생기지요. 가족이 함께 웃으면서 보는 식사 시간, 아이들에게는 더없이 소중한 시간이 됩니다. 아이를 믿고 한번 기다려보면 어떨까요? 부모가 정해주는 규칙보다 아이가 스스로 조절할 수 있도록 말입니다. 오늘 만나볼 채소는 호박인데요. 애호박, 돼지호박, 단호박, 늙은 호박까지 이름도 생김새도 제각각 맛이나 식감도 다 다릅니다. 하지만 비타민C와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특히 노란색 단호박에는 항산화 성분인 베타카로틴이 들어있어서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맛이나 영양면에서 절대 뒤처지지 않지만 아이들에게는 맛없는 채소, 또 못생김의 대명사로 불리니까 갑자기 천덕꾸러기가 된 것 같기도 한데요. 찌개나 국에 들어간 호박은 이게 뭉그러져서 더 인기가 없습니다. 호박을 조연이 아닌 주연으로 소개하면 어떨까요? 덜 자란 어린 호박이어서 애호박, 뚱뚱해서 돼지호박, 단맛이 나는 단호박, 신데렐라 마차로 변신하는 늙은 호박. 이름만 들어도 재미있습니다.
연두빛 애호박을 반으로 자르면 연노란빛 속살에 동글동글 씨가 보이고요. 주키니 호박이라고 부르는 돼지호박은 언뜻 보면 애호박하고 닮았거든요. 그런데 오이처럼 색이 짙고 속은 더 하얀색입니다. 단호박은 단단하니까 전자레인지 한 6분 정도 익혔다가 식혀서 한번 잘라보세요. 여기 샛노란색 속살에 씨뭉치가 이렇게 얽혀 있어서 또 재미있기도 합니다. 천덕꾸러기였던 애호박과 단호박이 만나면 재미있는 놀이, 맛있는 요리가 됩니다. 애호박 속에 단호박 꽃을 꼭꼭 숨겨서 호박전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달걀옷을 입혀 기름을 넉넉히 두르면 호박전이 익는 소리가 타닥타닥 나거든요. 또 온 집안을 가득 메운 부침개 냄새, 정말 맛있겠죠. 아이들이 아마 먼저 말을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엄마, 배고파요. 맛있는 냄새가 나요. 라고 말입니다. 아까처럼 우리 호박 예쁘게 쌓아볼까? 아까 우리 어떻게 만들었어, 호박?
네. 아까처럼.
그렇게도 쌓았고.
그리고 눈 한 개서.
아, 눈이구나. 이건 뭐야?
아니, 이렇게 해가지고 입 두 개.
아, 입이 두 개야? 아, 그렇구나.
아니야, 이거 주차장이잖아.
아, 주차장이야. 아, 이거 주차선이구나. 주차선에 그러면은 단호박을 주차한 거야?
아, 뭐?
<laughs>
이렇게, 봐봐. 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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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비라 비라 비. 이게 우유 옷이냐?
이게 오이 같아? 그럼 냄새 한번 맡아볼까, 오이지? 냄새 맡아봐.
이게 단호박.
아, 그게 단호박 같아. 맞았어. 얘 이름은 단호박.
그리고 이거.
그거는 애호박.
애호박? 이거.
이거는 뭘까? 얘 이름은 돼지호박.
돼지호박? <laughs>
<laughs> 돼지호박이래. 이 애호박보다 뚱뚱해서 돼지호박이래.
돼지호박?
<laughs> 그러면 우리 단호박 속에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까?
아니, 이렇게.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거 단호박을 딱딱하니까 잘라볼게.
있나요?
그럼 너네들이 또 쓱싹쓱싹 해볼까?
몰라. 어?
쓱싹쓱싹.
초록색 같은데?
자, 그러면 다 보여 정말?
다 보여. 다 보여.
잠깐만.
난 지금 다 보이는 거야. <laughs> 구멍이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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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해줄 수 있어?
<laughs> 하나, 둘, 셋.
짠!
아이고.
내가 한번 찍어서 먹어볼게.
와, 찍어서 먹어봐. 무슨 맛이야? 무슨 맛이야?
고구마 맛이 나지야.
고구마 맛이야? 진짜? 또 먹어봐, 채린이도. 맛있어?
달달해요, 고구.
달달해요? 자, 그럼 하나씩.
아, 죽겠다.
오, 이거는 채린이, 이거는 재홍이.
씨도 다 파. 이거 빼.
씨도 파. 잘 판다. 잘 파네.
<laughs>
<laughs> 입으로도 들어갔다가. 어?
내 집 끝이야. 먹어지는 거 안 먹어.
여기 끝에 꽃이 원래 달려 있었대. 여기 호박 끝에는 다 원래 꽃이 떨어지고 난 자리야. 봐봐, 위에서. 오! <laughs> 호박에 맞아가지고 소리가 안 났다. 다시. 오! 소리 났다.
이번 나.
이번에 해봐 또. 또 해볼까?
<laughs>
네, 선생님이 한번 잘라볼까? 잘 봐봐. 선생님이 여기 고양이 손을 하고 너네들이 쓱싹쓱싹 해줄 수 있어? 시작!
야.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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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다. 어? 봐봐.
하영.
오, 하얀색이네. 어? 돼지 호박 속이 하얀색이야.
빵빵빵빵빵.
<laughs> 빠빠빠빠빵 빠빠빵.
빵빵. 빵빵빵.
오, 두 개 같이 했어. 와. 재홍이도 두 개 같이 할 거야?
어?
어? 꽃 모양 모아주세요.
<laughs> 봐봐.
봐봐.
다 했다.
<laughs> 다 했어? 그래서 꼭꼭꼭꼭 눌러보자.
점토.
점토놀이 같아. 꼭꼭꼭꼭 눌러주는 거야.
하나만 더 해볼래.
재홍이도 잠깐만 기다려봐. 꼭꼭꼭꼭.
잘 됐고.
꼭꼭꼭꼭.
잘 됐고
잘했어. 톡? 톡?
됐어.
됐어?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을 넣고.
<laughs> 야, 됐어.
와! 꼭꼭꼭꼭. 재홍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우리 이따 달걀을
엄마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엄마랑 그렇게 해봤어요? 밀가루를 앞뒤로 해서 똑똑똑 똑똑똑똑 달걀에다가 이렇게 묻혀주는 거야.
땡땡. 퉁퉁.
할 수 있겠어? 달걀은 퐁당 빠뜨렸다가 빼야 돼.
아니.
또 해봐. 또 앞뒤로 풍덩, 풍덩, 더 풍덩, 풍덩.
굳었다. 다 찍어줘.
어때? 뜨거워! <laughs> 뜨거워? 이렇게 후라이팬.